안녕!
안녕! 유치부 선생님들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리 함께 멋진 성경학교를 준비해봐요.
목사님, 삼과의 주제는 무엇인가요?
네, 삼과의 주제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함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성령님을 만나러 가볼까요? 모두 함께 출발! 삼과의 본문 말씀과 참고 말씀, 간직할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과 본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갇힌 몸이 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깍듯이 대하십시오. 오래 참음으로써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참고 말씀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간직할 말씀입니다. 성령이 여러분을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 아멘. 교육 목표도 함께 읽어볼까요? 첫째, 하나님의 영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분임을 알도록 돕습니다. 둘째, 성령님의 도움으로 하나 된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도록 돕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오셔서 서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 되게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도움을 받은 우리가 함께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겸손함과 온유함으로 서로 깍듯이 대하고 서로 오래 참아주며 사랑으로 용납하는 일입니다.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을 위해 노력하는 우리 곁에 성령님이 늘 계시면서 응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하나됨을 위한 우리의 여정이 더욱 행복해질 것입니다. 삼과를 통해 유아들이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을 알고 함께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과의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말씀 살피기는 주제에 호기심을 갖게 하는 시간입니다. 삼과에서는 한마음 펭귄 친구들의 이야기를 통하여 하나됨은 즐겁고 행복한 것임을 알게 합니다. 선생님에게 모여봐는 주제에 호기심을 갖게 하는 시간으로 교사와 유아들의 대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말씀 여행은 유아들의 눈높이에 맞춰 쓴 본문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삼과에서는 하나 되기 위해 힘써 지켜야 할 일이 무엇인지 바울 선생님의 가르침을 배웁니다. 말씀 다지기는 말씀 여행을 통해서 들은 내용을 물감놀이, 말놀이, 만들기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구체화시키는 시간입니다. 삼과에서는 꼭꼭 약속해 스티커와 카드를 활용하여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을 다짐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말씀꽃이 피었습니다는 과를 마무리하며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지고 삶 속에서 꽃필 수 있게 하는 시간입니다. 삼과에서는 이과에서 만든 사랑 인형을 원으로 하나로 만들어 사랑의 띠로 연결하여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다짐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삼과의 전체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자용 교재, 삼과 꼭꼭 기억해 스티커, 고리 만들기 부록, 교사용 그림자료 여덟 장, 이과에서 만든 사랑인형, 풀, 가위입니다. 학습자용 교재 십팔, 십구 쪽, 교사용 교재 삼십일 쪽에서 삼십삼 쪽을 참고하시면서 교육 영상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유아들과 함께 학습자용 교재 그림을 함께 보시면서 어떤 그림인지 유아들에게 이야기해보게 합니다. 펭귄 마을이에요. 펭귄들이 뭐라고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보기엔 펭귄들이 뭐라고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교사용 보조자료 그림을 보여주면서 교사용 교재 삼십삼 쪽에 있는 한마음 펭귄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마음 펭귄 친구. 따뜻한 햇살이 비치면 펭귄 친구들은 약속이나 한 듯 하나 둘 얼음 광장에 모이기 시작해요. 바닷가 물놀이를 가기로 한 오늘, 설렘에 두근두근. 바닷가가 가까워질수록 발걸음이 빨라져요. 얼음에 걸려 넘어지지 않게 서로 잡아주며 뒤뚱뒤뚱. 미끄러져 엉덩방아를 찢지 않게 서로 살펴주며 뒤뚱뒤뚱. 바람에서 바다 냄새가 나는 걸 보니 이제 다 왔어요. 펭귄 친구들은 바닷물 속에 들어가는 방법도 참 달라요. 물속에 발을 넣었다 빼었다 하며 찰방찰방. 바위 위로 올라가 미끄럼을 타듯 슝 척. 빠른 걸음에 다이빙으로 슝 풍덩.
먼저 물속에 들어간 펭귄은 혼자만 놀지 않아요. 모든 친구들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요. 빨리 들어오라고 소리치지 않고 기다려줘요. 물을 튕기며 까르륵 얼음땡을 하며 바다를 누벼요. 제일 흥미로운 건 잠수예요. 바위를 돌 때마다 새로운 것들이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도 춥지 않게 서로 몸을 맞대고 친구들의 걸음에 맞춰 뒤뚱뒤뚱 함께 걸어가요. 한 줄기차로 가는 펭귄 친구들을 달님이 환하게 비춰주어요.
교사용 교재 삼십사 쪽을 참고하시어 교육 영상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친구들, 한마음 펭귄 친구들의 모습을 보니 어때요? 서로 돕고 양보하고 기다려주는 모습이 정말 멋지죠? 바울 선생님은 우리도 한마음 펭귄 친구들처럼 하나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될 수 있을까? 우리 말씀 여행을 통해 알아볼까요? 교사용 교재 삼십사에서 삼십오 쪽을 참고하시어 말씀 여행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말씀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교사용 말씀 자료를 만들어 준비해 놓습니다. 교사용 보조자료 삼 다시 오와 삼 다시 칠 자료를 준비합니다. 삼과 칠 도안을 가위로 오려서 주사위를 만듭니다. 삼과 오 그림과 주사위를 활용해 말씀을 들려줍니다. 말씀 여행을 마친 후에는 주사위 놀이를 통해 유아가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을 되새깁니다. 삼과 육 그림은 말씀 다지기에서 다시 사용하게 되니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울 선생님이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서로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꼭, 꼭 기억하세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모두가 하나 되기를 원하세요. 하나 되기 위해 우리 모두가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이 있어요.
친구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웃으며 친절하게 대해주어요. 우리 모두가 조금 더 기다리고 한 번 더 양보하고 서로 잘 보살펴 주려고 노력해요. 여러분, 꼭, 꼭 기억하세요. 성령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선생님이 그림 자료를 활용하여 말씀 여행을 읽어줍니다. 그 다음에 학습자용 교재를 활용하여 다시 한번 말씀 여행을 읽어줍니다. 힘써 지켜야 할 부분에서는 사전에 만든 바울 선생님이 알려주신 힘써 지켜야 할 일이 있는 주사위를 활용하여 유아들과 함께 게임을 진행합니다. 자, 이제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을 알아볼 건데 선생님이 바울 선생님의 가르침이 담긴 주사위를 만들어 왔어요. 다 같이 하나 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것을 알려줘 라고 크게 외치면 주사위를 든 친구가 주사위를 던져 나온 그림을 설명해 줄 거예요. 그럼 우리 또 다 같이 성령님 하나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크게 외칠 거예요. 자, 우리 선생님 옆에 있는 친구부터 시작해서 모든 친구들이 다 한 번씩 해볼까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요?
네.
하나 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것을
하나 되기 위해 꼭 지켜야 할 것을 알려줘.
알려줘.
와, 선생님, 이런 그림이 나왔어요.
아, 그렇구나. 어, 어떤 그림인 것 같아?
음, 친구에게 맛있는 간식을 양보하는 그림인 것 같아요.
그래, 우리 바울 선생님이 한 번 더 양보하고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지? 어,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외쳐볼까? 성령님, 하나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성령님, 하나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자, 우리 다음 친구도 한번 해볼까?
네.
이렇게 모든 친구들이, 모든 유아들이 할 수 있게 해주시고 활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자용 교재 이십이 쪽에서 이십삼 쪽, 교사용 교재 삼십육 쪽에서 삼십팔 쪽을 참고하시면서 교육 영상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말씀 다지기 활동, 꼭꼭 기억해 꼭꼭 약속해 활동은 성령님의 도움으로 하나 된 우리가 함께 힘써 지켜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선생님들께서는 학습자용 교재, 꼭꼭 기억해 스티커, 이과에서 만든 사랑 인형 작품, 교사용 보조자료 두 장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우리 활동해 볼까요? 친구들, 우리 교재에 있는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림들을 쭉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일들을 찾고 거기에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친구의 이야기를 잘 들어줘요. 또 웃으며 어떻게 대해주어야 하나요? 친절하게 대해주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가 조금 더 기다리고 양보해요. 마지막으로 서로서로 잘 보살펴줘요. 장난감을 친구와 같이 정리해요.
우리 이어지는 활동은 포토존 앞으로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 시간에 사랑 인형들 만들었던 거 기억나죠? 친구의 인형과 내 사랑 인형의 손을 이렇게 이어줬었는데요. 이 사랑 인형들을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바로 이 끝과 끝에 있는 친구의 손까지 이어주면 완전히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된 친구들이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이 무엇일지 우리 말씀의 내용을 떠올리면서 함께 알아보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말씀의 내용을 잘 기억하고 있었지요? 우리 함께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 함께 외쳐보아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하나 되어.
사랑으로 하나 되어.
꼭꼭 약속해요.
꼭꼭 약속해요.
교사용 교재 삼십구 쪽을 참고하시며 교육 영상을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삼과 말씀꽃이 피었습니다 준비물은 이과에서 만든 사랑 인형과 부록의 사랑띠입니다. 삼과 말씀꽃이 피었습니다는 하나로 연결된 사랑 인형 둘레에 사랑의 띠를 연결해주는 활동입니다. 먼저 사랑 인형 띠를 만들기 위하여 부록을 뜯습니다.
부록에 사랑띠를 연결하여 커다란 사랑띠를 만들어 놓습니다. 친구들, 말씀 다지기를 통해 사랑 인형을 하나로 연결하고 우리가 꼭꼭 지켜야 할 일들을 배웠지요? 이제는 우리가 사랑 인형 힘써 지켜야 할 일들 밖에 사랑의 띠를 만들어서 함께 지켜보려고 해요. 자, 함께 연결해 볼까요? 지금까지 삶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전체 구성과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교사용 교재의 성경 말씀 배경과 말씀 살피기에서 말씀꽃이 피었습니다까지 진행 방법과 진행 예시, 사진이 자세하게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삼과를 통해 유아들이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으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을 힘써 지키기를 꼭꼭 약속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여름 성경학교 주제 다 기억하시죠? 이천이십 년 성경학교 주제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일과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님에서는 모두에게 임하시는 성령을 통해 새로워진 우리 모두가 함께 더욱 행복한 세상을 꿈꿀 수 있음을 배웠습니다. 이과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에서는 서로 사랑하게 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처럼 사랑을 베풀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삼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에서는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 힘써 지켜야 할 일들을 해낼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지금까지 삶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을 만나보았습니다.
함께해 주신 선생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님의 도움으로 모든 교회 여름성경학교가
하나됨의 기쁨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유치부 선생님들, 안녕!
안녕!